먹고 자고 싸고 씻는데 꼭 필요한 제품들을 100일 조금 넘게 5만원으로 리안드림콧 침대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배앓이 방지 기능이 있는 것을 제 1순위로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밍입니다. 어느덧 제왕 날짜를 딱 한 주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병원에 갔다가 조리원에 갔다 집에 돌아오면 더 이상 2인 가구가 아니라 3인 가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가 집에 왔을 때 먹고 자고 싸고 씻는데 꼭 필요한 제품들을 구비해 놓았어요. 저는 안 쓸 수도 있는 것들을 미리 구비해 놓는 것보다는 필수적인 것을 먼저 사고 저희에겐 쿠팡이 있으니까 그 이후에 필요할 때마다 쿠팡을 이용하려고 해요. 혹시 저랑 이런 육아관, 소비관이 비슷하신 분이시라면 아마 이 영상을 통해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 육아용품을 준비하는 동안 쿠팡 골드박스나 맘카페 특가란을 들어가면서 정말 조금이라도 싸게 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이 영상에서 무엇을, 어디에서, 얼마에 구매했는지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카테고리는 바로 아기 가구들이에요. 그 중에 제가 정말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 하나는 리안드림콧 신생아 아기 침대입니다. 이게 원래 정가는 26만원에서 29만원 정도 하고 저희 동네 당근에서 제 당근이 아닌 걸 인증한 제품들은 13만원에 팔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느 날 맘스홀릭 카페에 들어갔더니 year-end 세일로 리안드림콧을 베이비빌리라는 어플에서 18만원에 새 제품을 팔고 있는 거예요. 물론 토이바는 제외됐지만 안에 매트리스랑 모기장도 들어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구성이었어요. 그래서 전 정말 얼른 구매를 했고 이게 특가 상품이다 보니까 오는데 한 일주 넘게 걸리긴 했는데요. 만약 미뇽이가 깨끗하게 사용을 해준다면 당근을 13만원에 할 수 있으니까 저는 한 100일, 100일 조금 넘게 5만원으로 리안드림콧 침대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 신생아 침대가 있지만 그중에 제가 리안드림콧을 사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는요. 원목 침대가 아닌 것 중에 제가 베이비하우스에 가서 모두 이렇게 흔들어도 보고 끌어도 보았는데 리안드림콧이 제일 이 흔들었을 때 안정성도 있고 끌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이 이렇게 엄청 넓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핸들링이 중요한데 정말 이렇게 스무스하게 끌려서 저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이 방수요나 그 아기가 더워할 때 깔 인견 이불 같은 경우 정품으로 살 때 정말 비싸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가면은 정말 다양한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 리안드림콧과 호환되는 제품들을 팔고 있는데요. 이럴 때 어느 업체를 가든 리안드림콧은 워낙 많이 사용하시는 아기 침대다 보니까 호환되는 제품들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아기가 자다가 쉬아가 셀 수도 있고 끙아가 셀 수도 있으니까 방수요 하나 구매했는데요. 쿠팡에서 아이래빗 non-slip 방수 패드 리안드림콧 사이즈로 14,300원에 구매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소베맘 기저귀 가리대예요. 저는 영통 베이비하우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방수요가 2개 포함된 패키지 특가로 11만 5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할 당시에 베이비하우스에서 이거 장기수도 있을 수 있고 흠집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주의를 여러 번 주셔가지고 사실 이게 맞나 하고 고민을 좀 했는데 막상 온 걸 보니까 정말 흠집 하나 없고 양품이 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베이비하우스를 가시지 않으셔도 제가 맘카페 특가란을 좀 자주 들어가 봤는데 소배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플랫폼에서 특가를 진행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막상 조립해보면은 자리를 꽤나 차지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임신 초기나 중기 때 이게 특가 떴다고 바로바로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이제 말기에 맘카페 보시거나 베이비하우스 가시면은 충분히 특가로 구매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기저귀 갈이대가 아래가 푹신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통 PVC 매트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는데 정품 PVC 매트는 조금 가격이 있어서 이제 블로그 찾아보니까 모던하우스에서 주방 매트 S 사이즈가 이 기저귀 갈이대랑 딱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던하우스에서 13,000원에 PVC 매트를 구매했습니다. 가구에서 마지막 제품은 샘키즈 수납장이에요. 저는 원래 큰 가구 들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저희 집은 그냥 한 방을 다 시스템장으로 해놓고 저희 둘의 짐과 옷은 다 그 방에 넣고 있는데요. 아기용품 선물 받고 또 이제 하나하나 사다 보니 아기방에 이 수납장 하나만큼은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용산 아이파크몰에 한샘 전시장이 있는데 거기에 이 샘키즈 수납장을 직접 볼 수가 있어요. 직접 가보니까 우려와 달리 플라스틱이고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겉에는 나무고 안에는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보기에도 나쁘지 않고 이 내구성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1305 사이즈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저는 작년 12월 말에 2024년 year-end 샘위크 특가 주간이더라고요. 그때 이 수납장을 16만 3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가 약간 마지막 특가인 줄 알고 정말 부랴부랴 용산도 가고 부랴부랴 결제했는데 한 한 주 뒤인가? 2025년 신년 샘위크 특가를 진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샘위크가 그렇게 드문 행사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샘키즈 수납장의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는 기사님이 오셔서 직접 설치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드릴로 전문적으로 설치를 해주시고 가니까 틀이 맞아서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다만 이게 합판이고 직접 와서 이제 드릴로 뚫어서 설치하시다 보니까 나무 먼지가 좀 많이 날리는데요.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미리 설치하시고 청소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칸이 많아서 수납하기 좋고 그 애기용품이 크지는 않은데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칸의 labeling을 통해 남편과 제가 잘 찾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맘마존이라고 불리는 아기의 먹는 것과 관련된 용품들입니다. 저는 현재로서는 초유만 먹이고 그 이후에 완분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 기준에 따라서 맘마존을 준비했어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맘마존 관련 제품은 분유포트입니다. 저는 보르르 분유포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분유포트 사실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제가 세운 기준은 세척이 용이한지, 내열 유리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다른 기능 없이 끓이고 식혀서 보온하는데 이 기본적인 기능에 집중했는지 여부를 보았습니다. 그 중에 세 가지 모두 만족하는 게 보르르 분유포트라고 생각을 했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커피포트 생각하고 한 2, 3만 원 하려나 생각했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정가는 12만 5천 원이더라고요. 이제 항상 어느 정도 할인은 해서 9만 5천 원에 지금 구매가 가능한데요. 저는 설 특가, 네이버 특가로 8만 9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역시 맘카페를 통해 얼른 소식을 들을 수 있었어요. 이게 유리이기 때문에 좀 무겁다라는 후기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손힘이 강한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물을 1000ml 정도 채웠을 때 그렇게 무겁지는 않다는 느낌이었어요. 또 저는 지금 주방에다가 설치를 해놓았기 때문에 정수기에서 물을 떠서 가는 데까지 그렇게 동선을 길지 않게 설치를 해놓았습니다. 제가 분유포트 세척을 해야 돼서 몇 번 끓여봤는데 정말 100도씨까지 순식간에 끓고 그 다음에 이제 식혀주더라고요. 그리고 여자 손 기준으로 안에 쏙 들어가서 텀블러용 송 이런 거 필요 없이 수세미로 닦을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겐 큰 장점이었어요. 또 이게 아랫부분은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연마제를 없앤다고 올리브유를 몇 번 닦아봤는데요. 연마제가 거의 묻어나오지 않아서 이게 정말 잘 세척해서 나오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보르르 분유포트 같은 경우는 아이 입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세척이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선택한 세척 방법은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리브유로 연마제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닦아준 뒤에 세제로 한번 닦아서 완전 건조를 해주고 물을 1000ml 정도 담아서 구연산 2스푼을 담고 한번 100도씨까지 끓여줬습니다. 그 물을 버려준 뒤에 깨끗한 정수물로 2번 정도 끓여준 후 버리고 다시 담고 이 과정을 반복하고 완벽하게 건조하는 것까지가 저의 세척 루틴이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을 매번 하실 필요는 없고 이게 연마제가 묻어있을 수도 있고 공장에서 나오면서 기타 이물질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닦는 거니까요. 보통은 사용하시다가 안에 미네랄이 꼈을 때 구연산이나 식초를 넣고 끓여주는 방법으로 간편하게 세척을 하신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꿈비 분유 쉐이커인데요. 저는 이 제품을 쿠팡 골드박스로 15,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애기 울기 시작하면 이 분유 쉐이커 돌릴 틈도 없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또 읽어본 다른 후기에는 2단계 분유부터는 정말 안 녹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분유 쉐이커를 드릴까 말까 고민하시는 글을 보고 차라리 2단계 때 고민할 거면은 지금 구매해서 정말 오랜 기간 사용하면은 그게 정말 가치 있게 쓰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미리 구매해 두었습니다. 또 쉐이커를 사용하면은 엄마 아빠가 직접 흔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손목을 지킬 수도 있고 또 이 쉐이커가 흔드는 방식이 거품을 최소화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이의 배앓이를 좀 방지할 수 있다고 해요. 이건 작아가지고 여기서 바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분유 모양을 눌러주면 이렇게 돌아가요. 이게 그냥 켜지는 거고 이 안에 분유통을 꽂아가지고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1, 2, 3, 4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데 이거에 따라서 시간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2단계나 뭐 잘 안 녹는 분유 포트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그때는 이 단계를 높여가지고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간편한 조작법에 방금 제가 줄 없이 사용했잖아요. 이게 C타입 선으로 충전해 놓으면은 어디든 휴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친정이나 시댁 혹은 외출 나갈 때 충전만 하면은 간편하게 들고 나갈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젖병과 젖병 관련된 용품들입니다. 저는 아이의 젖병을 구매할 때 배앓이 방지 기능이 있는 것을 제 1순위로 잡았어요. 제가 배앓이로 엄마 고생을 좀 시켰던 아기라 배앓이를 방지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했는데요. 헤겐이 공기를 배출시킬 수 있는 에어 벤트가 있는데 이 기능이 세계 특허라 헤겐만 가지고 있다고 해요. 또 후기를 읽어보니까 헤겐 이 젖꼭지 부분이 엄마 유두랑 매우 비슷해서 아기가 잘 무는 젖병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아기한테도 어떤 젖병이 맞을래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가장 리스크가 적은 젖병으로 4개 구매해 놓았습니다. 저는 이 젖병 같은 경우에는 영통 베이비하우스에서 구매했는데 정말 할인폭이 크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 지금 네이버에 쳐보니 헤겐 멀티 젖병 150ml짜리가 2개에 65,000원인데요. 똑같은 이 세트 제품을 37,000원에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 젖병을 닦는데도 정말 여러 가지 용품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는 유팡이나 뭐 젖병 세척기는 구매하지 않고 원시적인 방법으로 젖병을 세척하고자 열탕 냄비랑 이런 건조대만 샀는데요. 우선 이 열탕 냄비는 리빙아트 스텐 냄비 24cm 인덕션 겸용으로 17,800원에 모스큐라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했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끓여보니까 젖병 5개 충분히 들어가서 24cm 정도가 가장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열탕용 냄비는 이것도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연마제 제거가 필요해요. 보르르 분유포트와 동일한 방법으로 연마제를 없애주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아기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 아니라 그런지 키친타올을 한 다여섯 장 사용할 정도로 연마제가 꽤 나왔어요. 그래서 열탕 소독에 사용하실 분들은 꼭 연마제 올리브유나 이런 기름으로 제거하고 사용하시길 바라요. 다음으로는 이 단어만 들어도 아직 아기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긴장감을 주는 목욕 제품입니다. 우선 저도 유튜브 신생아 씻기기, 신생아 씻기는 법 이런 것을 유튜브로 계속 찾아보면서 어떤 게 필요할까, 아기를 어떻게 씻길까 이걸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들을 보면서 필요하겠다 싶은 것들을 구매해 보았어요. 제일 먼저는 아기 욕조입니다. 저는 조리원 퇴소 선물로 아기 욕조를 하나 준다고 해서 우선 하나만 구비해 놓았는데요. 보통은 2개 정도 구매해서 비누칠용 그리고 비누칠을 닦이는 용 이렇게 2개 구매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슈너글 제품이고 베이비하우스 영통에서 39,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인터넷이 한 2,000원 정도 더 싼 것 같아서 모델명을 잘 비교하시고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실지 온라인에서 구매하실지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크기를 직접 한번 보고 싶어서 베이비하우스 영통에서 함께 구매했습니다. 일단 욕조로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 믿고 구매를 했고 색상도 굉장히 이쁘고 배수구 구멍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이를 씻기고 이걸 이렇게 들어가지고 물을 쏟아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저에게는 큰 장점이었어요. 다음으로 제가 아기를 씻기고 나와서 로션 같은 걸 바를 때 필요한 제품들은 모두 무스텔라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무스텔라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우선 제가 회사 다닐 때 아는 언니가 아기가 태어나서 기타 어느 브랜드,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으로 아기를 씻겼는데 그게 잘 안 맞았는지 아기가 노란 딱지가 생기고 각질이 좀 많이 일어났다고 해요. 그때 무스텔라 폼으로 된 샴푸를 썼더니 이게 싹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기도 했고 또 제가 지금까지 사포렐 여성 청결제를 포함해서 피부에 발랐던 프랑스 제품들이 정말 순하고 이런 문제를 일으켰던 적이 없어요. 제 생각하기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프랑스가 뭔가 화장품을 만들고 이거를 출시를 할 때 검수 기준이 좀 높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스텔라 제품으로 고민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 가격으로 모두 구매를 했는데요. 제 생각에는 베이비하우스 영통에서 좋은 가격으로 구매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 아기 타올은 제가 베이비페어도 가보고 그리고 베이비하우스와 같은 오프라인 매장 갔을 때 타월 하나가 정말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저랑 남편이랑 타월 하나에 2, 3만 원은 못 쓰겠다. 이 비싼 걸 어떻게 쓰냐라는 생각이 들었고 인터넷으로 분명 좀 더 퀄리티와 가격이 어느 정도 맞는 이런 제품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찾아보았는데요. 그중 루뽀베베 밤부 타월을 찾았습니다. 후기가 많아서 일단 믿을 수 있었고 3개를 사면 하나를 더 주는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8개를 70,400원에 살 수 있었어요. 제가 빨아서 건조하고 먼지털이까지 해봤는데 일단 먼지털이나 건조기를 돌려도 이 먼지가 많이 나오지 않았고 또 이게 자연건조가 원칙이라고 이 설명서에 써있긴 한데 애기 목욕 타월이다 보니까 크기가 꽤 커서 저희 건조대에 8개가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3개는 자연건조, 나머지는 건조기를 돌려봤는데 나중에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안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편하게 건조기 사용해도 되겠다 싶은 그런 내구성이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엉덩이를 닦이기 위한 제품들입니다. 저는 특히 딸을 품고 있는데 여자는 이 신체 구조상 요도, 질, 항문이 같이 있잖아요. 남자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변을 보고 이 대장균이나 기타 균들이 요도나 질로 들어가지 않도록 처리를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수전을 구매했습니다. 저는 대림바스 브랜드를 선택을 했고 쿠팡에서 24,160원에 구매를 했어요. 우선 수전 정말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 대림바스가 주는 브랜드 신뢰성이 있고 이게 교체형 필터인데 만약에 이제 신생 업체를 구매했다가 이게 없어져 버리면 저는 이 필터를 갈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는 처지에 생기잖아요. 그래서 오래 롱런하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 설치는 저 혼자 그냥 심심해서 설치해봤는데 정말 간편했고 저희 집 수압이 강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끼우니까 물줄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기 엉덩이에 댔을 때 아기가 놀라지 않을 만한 물줄기로 바꿔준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 마지막 카테고리는 이동수단입니다. 제가 유모차랑 카시트를 이제 구매해야 될 것 같아서 영통 베이비하우스에 또 갔어요. 근데 거기에 계시던 유모차랑 카시트를 설명해 주시는 분이 너무나 현실적이고 도움되는 조언을 해주셨는데, 유모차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디럭스, 베시넷 이 조합이 아닌 이상 아기를 이렇게 태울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베시넷 디럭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사용기간이 짧다고 하기도 하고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서 구매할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저희는 절충형이나 휴대용으로 이제 구매할 생각이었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길 어차피 애기 데리고 그 시기에 많이 나갈 일 없으니까 애기가 한 6개월 정도 됐을 때 데리고 와서 아기마다 또 이 유모차를 가린다고 해요. 승차감이 다른 건지 아기를 직접 태워보고 아기가 정말 편해하는 제품으로 구매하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카시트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때는 신생아용으로 이제 바구니 카시트를 구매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걸 구매해도 6개월 있다가 아기가 좀 더 커서까지 사용할 카시트로 교체해야 될 시기가 온다고 해요. 그리고 카시트 역시 아이마다 선호하는 성향이 달라서 이 역시도 아기 직접 데리고 와서 6개월쯤에 유모차 구매할 때 함께 구매하면 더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신 고마운 분 덕분에 일단은 카시트랑 유모차 구매는 조금 미루고 일단 병원에서 조리원 갈 때, 조리원에서 집에 올 때, 그리고 100일 되기 전까지 아기 예방접종 맞을 때 차를 몇 번 태워야 되기 때문에 바구니 카시트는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바구니 카시트는 리프리베라는 업체에서 페도라 신생아 바구니 카시트 에어보스 인펜트라는 모델로 100일 대여를 했습니다. 가격은 총 49,000원이었어요. 다음 이동수단으로는 아기띠인데요. 제가 이제 유모차를 구매하지 않은 대신에 아기를 안고 나갈 때 제 손으로 뭔가 이렇게 받쳐나가기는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도 이제 뭐 집안일 하거나 할 때 필요할 것 같아서 포근의 아기띠를 구매했습니다. 저희가 구매한 제품은 포근의 맥스플로우 라이트 3in1의 실버 제품이고요. 가격은 28만 5천원에 영통 베이비하우스에서 구매했어요. 이 제품 가격은 제가 베이비페어 갔을 때보다 몇만 원 더 저렴해서 아주 할인율 좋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3in1은 일반 아기띠, 힙시트 아기띠, 그리고 힙시트 이 세 가지로 변신이 가능해서 3in1이고요. 실제로는 힙시트와 아기띠만 주는데 그걸 이제 지퍼로 어떻게 연결하냐에 따라서 세 가지로 변신할 수 있는 겁니다. 상세 페이지를 읽어보니까 신생아 때도 힙시트만 하고 아기를 누워 앉기로 하면은 아기를 충분히 그 포근의 아기띠를 이용해서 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4in1 대신 좀 더 경제적인 3in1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갈 때는 아직은 3개월까지 바구니 카시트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드는 게 좀 불안하면 바구니 카시트에 넣어서 들고 다닐 계획이고요. 이제 3개월 차부터는 아기를 포근의 아기띠로 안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베이비하우스, 쿠팡, 그리고 베이비페어에서 손수건, 체온계, 아기 습도계 등등등 이런 미니미니한 제품들을 많이 구매했는데요. 이런 제품까지 모두 설명드리면 영상이 정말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도 엑셀로 어디서 무엇을 얼마에 구매했는지를 모두 상세하게 적어놨어요. 특가는 특가라고 체크해 놓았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제가 이 상세 설명란과 댓글에 구글 스프레드 링크를 적어 놓았어요. 그 클릭하시면 뷰어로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뷰어다 보니까 편집은 조금 불가능한데요. 혹시 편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구글 엑셀로 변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이 신생아 맞이 아기용품 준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이 한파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